안녕하세요. 포지션티비 박찬희입니다. 자, 지금 이런 볼들 조금 애매하다고 생각되는 이런 볼들을 어떤 방법으로 치는 게 가장 유리한지를 한번 서로 어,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당, 이 근처에서 어, 문제는 어, 회전이 전체적으로 많이 필요하냐. 끌어서 각을 잡으면 어렵죠. 여러분들 끌면 더 끌릴 수도 있고 안 끌릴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제 때리면 어, 때려서 어, 회전이, 이건 많이 필요한 게 아니죠. 어, 회전이 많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회전을 안 주기는 뭐하고, 그러면 회전이 어, 많이 필요하지 않다. 자, 일 단계로 얇게 끌기는 좀 안 좋죠. 그러면 두껍게 때리겠습니다. 그러면 당점을 세 시를 주고 어, 이 공을 빵 하고 때립니다. 그랬을 때 이제 세게 쳐도 어, 회전이 이렇게 먹게 되죠. 어, 그럼 이거, 이거하고 두께를 조금 더 잘못 맞으면 어떻게 되느냐, 이제 그걸 여러분들하고 함께 하려고 하는 거예요. 공을 잘 쳐야지 맞는 거지만, 어 그래, 두께가 조금 잘못되면 어떤 변화가 돼서 이 공이 또 득점이 될까, 어, 그런 것에 관해서 어, 그러면 좀 잘못 쳐도 맞을 수 있단 말이야. 네, 그거죠. 그걸 한번 서로 진행을 해 보겠습니다. 자, 이게 일 단계라는 게 얼마나 이 위 위치에서 공에 따라서 틀리니까 이 위치에서 얼마나 유리한 거냐면요. 세 시를 주고 세게 쳐도 가까이 잡았으니까 끌리지도 않죠. 회전이 갑자기 확 꺾일 일도 없어요. 그죠? 그럼 두껍게 얇게, 얇게 세게 쳤으니까 얇아도 끌리고, 어? 얇게 한번 쳐볼까요, 여러분들? 얇게, 얇게. 어, 조금 생각보다 얇게 맞았다. 이렇게 빵. 어, 얇게 쳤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올라가서 어, 회전, 아이고. 그래서 어, 우리가 얼마나 유리하게 칠 수 있는 건지. 자, 세게 두껍게 쳤어요. 이제 요번에 두껍게 한번 쳐보겠습니다. 두껍게 빵 쳤는데 이게 밀리는 걸로 바뀌는 거예요. 왜? 셋이니까 끌릴 리가 없고, 두 번째 짧게 잡았으니까 더 이상 예, 힘도 나오지 않아요. 어, 어차피 세게 칠 건데. 예. 그러니까 우리가 어, 보통 이 단계로 이렇게 볼을 치는데, 이 단계로 이렇게 치다 보면 더 끌리고 덜 끌리고 안 끌리고 뭐 이런 경우가 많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이 공의 배치에 따라서 우리가 이걸 조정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아주 세게 때렸어요. 이제 하다 보니까 잘못 맞았어. 공이 두껍게 아주 빵.
어? 어, 이거 어떻게 이쪽으로 안 갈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는지를 한번 보자고요. 이쪽으로 어, 우리가 치는데 이 방법이 옳고 어, 어, 굉장히 확률이 좋게 치면 어, 저쪽으로 안 갈 수 있는 방법이 있나? 어, 일적구의 진행을 잘 봐주세요, 여러분들이. 어, 일적구의 진행. 자, 얇게 맞았다. 빵. 어? 얇게 맞으면 끌려. 어? 그러면 얇게 맞으면 끌려서 맞고, 어? 중간이 맞으면 약간 밀려서 맞고, 어? 자, 중간이 맞아요. 그러면 자, 가까이 잡고 빵. 어. 그러니까 빵 쳤, 쳤는데 이거는 약간 불안하네요. 그죠? 어. 이거는 치면서 어, 세 시가 안 들어간 거야. 어, 세 시가 안 들어간 거 너무 때린 거야. 끌리는 걸로 때린 거죠. 이게 세 시가 들어가면 어떤 식이 돼야 되냐면 아무리 빵 쳐도, 어, 빵 쳐도 여기서 세 시를 정확하게 이렇게 딱 치고 빵 때리면 이런 식으로 돼야 돼요. 예. 예. 확 끌리지 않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당점이 내가 어디다 놓고 어떻게 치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많이 달라진다. 어. 그래서 유리하게 내가 어, 이거는 물론 잘 치면 좋죠. 잘 치면 무조건 좋은 건데 내가 이게 잘못 쳐도 더 얇게 한번 쳐볼까요? 더 얇게 빵. 자, 빵. 얇게 치면 내게 빨라서 어. 이런 식으로 가서 맞고, 이게 만약에 두꺼우면, 어, 두꺼우면 내 공이 밀리는 걸로 바뀌는 거죠. 어, 완전히 밀리진 않겠지만은, 어, 자, 밀리는 걸로 어, 바뀌는 그런 모습으로 여러분들이 자, 가까이 두껍게 빵. 어, 쭉 여기서 힘이 좀 떨어져라. 안 떨어지네요. 그죠? 예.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느끼기 어때요? 아, 이거는 세 시, 어, 제가 지금 세 시라고 말씀드렸어요. 근데 세 시보다 어, 두 시 사십 분이, 어, 세 시 여기보다 두 시 사십 분, 어, 제 답이 틀렸습니다. 어, 두 시 사십 분, 두 시 사십 분에 공격을 하시면, 어, 훨씬 더 여러분들이 쉽게, 어, 이런 공들이 해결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떤 공이든지 여기 있든 어디 있든, 어, 내가 끌어야 되는 건지 아니면, 어, 이렇게 있을 수도 있죠. 이렇게 있을 수도 있는데 여기서도, 어, 어, 이게 어떻게 되지?
어, 천천히는 칠 수 없잖아요. 그렇다고 끌면 너무 많이 끌릴 수 있죠. 그리고 다 때리는 걸로 가는 거예요. 근데 몇 시를 주고 때리느냐. 이쪽으로 오는데 뭐 좀 맞으면 내가 여기서 때리면 결국은 어 이렇게 일자로 보낼 거냐, 어떻게 될 거냐. 일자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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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거의 일자 좋아요. 근데 거의 일자 세게 때린다. 그러면 이것도 이거 셋이 가시죠. 뭐 셋이, 어, 셋이 가고 가까이 잡고 세게 빵. 그래서 우리가 이제 여기서 보, 보시다시피 어, 가까이 잡는 게 이렇게 확률이 좋은 거야? 좋죠. 어, 내가 자신 있게 공을 쳐도 변화가 없어요. 예, 거기서 거기밖에 가지 않아. 그게 굉장히 큰 장점이에요. 예. 조금 잘못 쳐도 거기, 얇게 맞아도 거기, 좀 두껍게 맞으면 밀려서 거기. 어, 그래서 아, 이 볼을 어떤 식으로 우리가 다루느냐가 제일 중요한 거라고 보고 어, 그렇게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쓰면 어떨까요? 이렇게 쓰면. 자, 이건 키스도 섞여 있네요. 키스 섞여 있습니다. 왜냐면 그냥 빵 치면 섞일 수도 있어요. 그러면 이걸 어떻게 치죠? 어, 그러면 위로 완전히 두시, 어, 아주 세게 두껍게. 어. 어, 키스를 먼저 빼야 되니까요. 어. 이래서 어, 유리하죠. 당점이 굉장히. 짧게 잡는 게 이만큼 유리한 겁니다. 왜? 내가 끌 수도 있고 때려 넣을 수도 있고 밀을 수도 있고 다 할 수 있어요. 예. 근데 내가 이걸 보통의 폼으로 잡으면 굉장히 잘 쳐야 돼요. 우리가 선수분들이 엄청나게 잘 치시는 거예요, 공을. 왜? 여기서 이렇게 치면 끌릴 수도 있고 밀릴 수도 있는데 정확한, 정확한 타점, 힘 조절, 우리 이렇게 해서 치는데도 여기서 휙 빠질 수가 있어요. 아유, 안 빠졌지만은. 예. 왜? 그러니까 우리 선수분들이 공을 무지하게 잘 치시는 거예요. 예. 왜? 그렇게 잘 치지 않으면 안 맞는 그런 배열들이 많잖아요, 우리들이. 근데 이렇게 이제 정리를 하시면, 어, 여기, 여기는 좀, 자, 어디 있더라도 내가 더 두껍게 칠 수 있고 더 얇게도 칠 수 있다는 거예요. 만약에 키스가 섞이면 더 두껍게 때리면 되고, 어? 얇게 끌어, 끌 수 있으면 내 걸 더 빨리 와도 되고, 어, 그런 어떤 방법인데, 지금 이것도 뭐 별반 다른 게 없죠. 그럼 이건 어떻게 갈까요? 이것도 셋이, 응. 가까이 잡고 빵. 그럼 이게 아무렇게나, 아무렇게나 맞는다고 해도 뭐 다른 데 갈 데가 별로 없어요. 응.
그죠? 예. 그러면 여러분들이 음, 저는 말씀드리는 게 그거예요. 이제 여기서 이러면서 이제 일적구심의 포지션까지 다시 어, 이렇게 치면서 더 세게 치면 어? 이거 어떻게 하지? 더 세게 한번 쳐볼까? 그럼 빵 한번 쳐볼게요. 어, 빵 쳤어요. 빵. 어, 여기 와. 이 위치가 여기에요. 어, 이거 더 세게 치면 어떨까요? 괜찮을 것 같은데요. 어, 더 세게 쳐도? 그러면 우리가 이제 해보는 거예요. 관심을 두는 거죠. 응? 자, 더 그래. 더 세게 치면 어떻게 되지? 더 세게 쳐봐야 안 끌리잖아요, 여기서는. 그러니까 여러분들 더 세게 쳐도 상관없어요. 끌리지가 않아. 빵! 더 세게 쳤나요? 더 세게도 못 친 것 같은데요? 더 세게 못 쳤죠? 어, 더 세게 쳤으면 이 공도 맞았을 거고, 어, 저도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하다 보면 잘 못해요. 자, 다시 한번 할게요. 자, 빵! 저, 둘, 얘만 보세요, 얘만. 어. 자, 저거 또 안 맞나? 오케이. 아, 또 약하네. 약해요. 그래도 어때요? 이 뒤로 맞으면, 그러면, 근데 이게 약하면 우리 목적이 또 이게 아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얘를 해보는 거야, 계속. 어. 해보셔가지고, 어, 그럼 더 세게 쳐. 근데 이걸로 세게 치면 어떻게 될까요? 세게 못 칩니다, 여러분들. 변화가 너무 심해서. 자, 일 단계가 얼마나 좋은 건지를 지금 가는 거예요. 빵! 이래도 세게는 못 쳤네. 어? 아, 내가 힘이, 여러분들, 힘이 약한가 봐요. 그래서, 어, 이 볼도 엄청나게 세게 치면, 음, 이건 이제 목적이 있어서 여러분들이 힘 키우고 세게 치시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거예요. 자, 빵! 그래서 우리가 공이, 공이 세게 쳐 어디쯤 간다는 걸 알고, 어, 알고 이렇게 연습을 한다면 굉장히 유리하죠. 어, 유리해요. 그래서 뭐 길게 잡고 세게 치면 되지 않느냐, 그럴 수 있어요. 물론 뭐 그게 나, 잘못됐다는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고, 우리가 득점도 확실하게 하면서, 확실하게 하면서 공도 저한테 이렇게 때릴 수 있다면, 어, 나중에는 아, 공 컨트롤 자체를 이해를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어, 어떤 식으로 쳐도 비-, 공은 다 맞을 수 있으면 좋겠죠. 어, 그래서 그런 어떤 과정을 설명드리고, 또 여러분들이 그렇게 연습하시면 공이 안 맞을 일이 별로 없-, 없는 거를 해보자는 말씀이에요. 자, 이, 이건 어떨까요? 비슷하죠, 여러분들. 어, 자, 여기서 또, 또, 또 시도. 세게 빵.
어, 뭐 맞는 거는 어떻게든지 다 맞을 수밖에 없고요. 예. 맞는 거는 다 맞, 맞는 거고, 어, 이제 문제가 어디에 있어요? 어, 나도 이렇게 이 공을 세게 안 치다 보니까, 어, 그래, 일적구를 세게 치는 거에 지금 목표가 생겼어요. 다른 건 무조건 맞고. 자, 빵. 어휴, 이것도 힘이 안 들어가네. 어? 식사를 해야 되는 건지 어떻게 힘이 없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은 힘이 있으니까 어, 더 자신 있게. 자, 다시 한번. 자, 빵! 빵빵 쳐요, 빵빵. 어. 야, 그래도, 야, 못 주네, 힘을. 그러면, 어, 득점 걱정을 하지 않고, 어, 득점 걱정을 하지 않고 일적구 이렇게 세게 칠 수 있다는 것도 굉장히 다른 겁니다. 예. 시원시원하게. 얘한테 힘을 지금 다 주는 거고 난 이용만 하잖아요, 지금. 그죠? 그러면 우리가 일적구가 정말 어디 가는지를 정확히 알고 공을 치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여러분들이 앞으로 공을 치실 때, 어, 수구는 일적구의 힘 조절에, 어, 이용만 하는 거예요. 이용만. 어, 이렇게 있어도, 어, 빵 때리는 걸로 이용만. 어, 누가 저걸, 저걸 저렇게 세게 치겠어요. 그죠? 근데 우린 목적이 있으니까, 목적이 있, 아유. 아, 이번에 갔는데. 어, 보세요. 어, 목적이 있으니까 충분히 이걸 칠 수 있다는 거죠. 어, 여기서 왜? 어, 하나, 둘, 셋 하고 힘 떨어져서 맞으면 적일 거고, 어, 그러면 나는 조금 더 유리하게 일적구를 이렇게 때려서, 어, 다시 이쪽으로 가게 한다. 어, 그랬을 때 전류 가면 이런 모양밖에 나올 수 없을 것이다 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감지를 하고 공을 치신다면, 어, 그 다음에 공이 어떻게 쓸 건지, 어, 어, 좀 있으면요, 여러분들 이거 맞는 건 걱정도 안 하셔요. 어, 아쉬움을 어디다 두시냐면 일적구에 두셔. 왜? 아니 이게 자꾸 내 생각대로 안 된단 말이야. 그럼 얇게 끌어? 끌어볼까? 어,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근데 얇게는 아닌 것 같고 두껍게인데, 그럼 또 이것도 때려야 되나? 어, 빵. 자, 어때요? 괜찮죠? 네. 이런 식으로 연습하시면 돼요. 그래서, 어, 앞으로 저하고 당구를 칠 때, 어, 저는 칠십 퍼센트가 일 단계라고 말씀을 드려요. 왜냐면 일 단계에서 모든 걸 다 할 수 있으면서 힘 조절까지 할 수 있고 천천히 칠 수도 있고, 어, 할 게 많아요. 그래서, 어, 일 단계 자세, 그리고 처, 모든 걸 다 자세로 쳐야지 여러분들이 일적구도 갖다 놓고 힘 조절도 할 수 있고 수구 컨트롤이 되지.
<coughs> 그런 힘의 배합이 맞아야 돼요. 그런 배합을 이런 단계가 돼야지 일적구한테 힘을 주고 싶은 거는 주고, 수구의 힘은 수구의 힘대로 살릴 수도 있고 죽일 수도 있고. 근데 중요한 게 어, 힘이 다 똑같아 그러면 안 된다는 거죠. 그게 이 단계 폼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당구 치시면서 여러 가지 힘든 일을 겪으시, 겪으시는 거예요. 힘 조절도 잘 안 되고 뭔가 내가 해보고 싶은데 내 맘대로 안 되는 어떤 그런 컨트롤이 안 되는 거죠. 예. 여러분들 열심히 연습하십시오. 감사합니다.